김용시 의원은 저랑 같이 상임위원회도 했었었고, 예, 또 예결위원장도 역임했었던 사람인데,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기름 뱀장어 같은 사람.
네, 맞아요. 어, 잘 피해간다.
예, 그러니까 능글능글 맞고, 어, 종국에는 이재명의 정책을 두둔하고 통과시켰던 유일한 인물.
음,
그러니까 뭐 무상 정책들에 대해서 제가 요목조목 문제들을 제기하고 이 객관적으로 그 문제들을 입증시킬 수 있는 것들을 근거로 내밀면 그 상임위원회에서 김용 의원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이기인 의원 말이 다 맞아요, 과장님. 이거 문제 있습니다, 집행부. 정말 문제 많습니다. 이렇게 다 분위기 만들어 놓고 그 안건이 처리될 땐 아이, 자, 이렇게 얘기 들었으니까 이재명 거 해줍시다. 이런 팔 년이었었어요, 김용시 의원은. 그래서 합리적인 척 얘기하지만 종국에는 항상 이재명의 시민순찰대, 무상교복, 청년 배당, 무상산후조리, 뭐 또 여러 가지 성남에프씨의 예산 처리 등등 항상 야당의 말을 듣는 척 하다가도 종국에는 이재명의 정책을 통과시키려 했던 아주 거수기의 대표 일 인. 그리고 또 술을 마시면 좀 달라지는 뭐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 징계도 받았지 않습니까? 동료 시의원들한테 욕을 하고, 뭐 그리고 새누리당 뭐, 뭐, 뭐 엑스발, 뭐 저팔 하면서 욕도 하고 술잔도 집어 던지려고 해가지고 의원들에게 이 윤리위원회 회부돼서 징계, 경고까지 먹었었던, 예, 그런 두 얼굴의 사나이이자 이재명의 어떤 최측근 오른팔이었다. 아, 그럼요. 그걸 자기가 표방을 했었고, 네, 이재명과 가깝다고도 얘기를 했었고, 또 이재명에 대해서 아주 아, 많이 혼났어, 뭐 이런 부분들을, 이런 정책들을 막지 못해서 이기인 의원이 그렇게 발언하는 바람에 우리가 아주 이 층에 곤혹스러워.
아, 본인 직접. 어,
이 층이라는 표현이 사실 이재명 시장이 있는 이 층을 말하는 거거든요. 정진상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의 그림자였고요. 예. 어, 저도 이제 이, 시의원 단체로 집행부 공무원들과 식사를 할 때 그때 처음 한번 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때 이제 정진상 보좌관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걸 처음 이제 알게 됐고, 한 가지 해프닝이 있었었죠. 그러니까 이재명이 주력 사업으로 추진했던 시민순찰대라는 사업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동네에서 허드렛 일을 해주고 공구도 빌려주고 또 뭐 이렇게 홍반장, 뭐 동네에서 어디선가 무슨 일이 생기면 나타난다 홍반장, 이런 것들을 표방하면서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가지고 조례를 만들어서 시행하게 됐는데, 이제 그 성과금을 받는 임기제 공무원으로 채용되다 보니까 그 성과금을 모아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좀 집행부끼리 나눠 먹은 거예요. 나눠 가진 거예요. 이런 것들이 감사를 통해서 드러나기도 했었었고, 그리고 그 이제 동네를 다니는 그 근무 일지를 허위로 작성한 것이 감사로 드러나가지고 제가 그 조리, 조례 부칙상에 있는 그 이 년 정도 운영한다라는 것을 삭제하고 이제 일 년으로 줄인, 어, 제가 그 개정안을 제안을 했죠. 그러면서 정진상 보좌관이 화가 많이 났나 봐요. 그래서 제가 분당갑 당원협의회에 이제 이종훈 국회의원이 있었던 그 소속의 구성원이었는데 그 비서관이었던 박경현 비서관한테 전화를 해서 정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욕을 했다는 것 아닙니까? 네, 이기인 어린 놈의 새끼가 이재명 시장의 주력 사업을 지가 뭔데 양의 탈을 쓰고 저렇게 다 반대를 하면서 정말 그때 자동 녹음이 돼 있었을 거예요. 그걸 제가 들었었거든요. 정말 입에 차마 담을 수 없는 욕들을 정진상 보좌관이 했던 걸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그때 이제 처음 느꼈죠. 아, 정진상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이렇게 어, 그림자처럼 얘기하면서 저한테 직접 그 불만을 얘기하거나 이의를 제기한 것도 아니고 어쩌면 저와 함께 활동하고 있는 국회의원에게 그 비서관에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건 이런 사람을 제재해달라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달라는 신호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고 그 욕까지 좀 서슴없이 했었던 그런 사람으로 기억하고 저희 시의원들 사이에서 그리고 공무원들 사이에서 정진상 보좌관이 어, 시정에 각종 개입한다는 사실은 중론이었습니다. 계약, 인사, 특히 성남에프씨를 수시로 어, 탄천종합운동장을 들락거리면서 사실상 구단을 소나기에 주었다라는 평가들을 두루 알고 있었고 어, 시의원들은 인지를 하고 있었죠. 사실 이재명이 없, 이재, 이재명의 뭐 김용이 왼팔이었다면 어, 정진상은 오른팔이었고 사실상 이인자. 그래서 이 층을 얘기하면 이재명뿐만 아니라 정진상을 얘기하는 뜻이기도 했었습니다. 유동규 본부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행정기획위원회 상임위원회 활동하면서 이 기획, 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으로 활동했었던 사람인데, 어, 그때 어떤 민원들, 그러니까 도시개발공사 직원들한테 어떤 민원을 많이 받았냐면 출근하고 싶을 때 출근하고 퇴근하고 싶을 때 퇴근하는 아나무인의 본부장이고 어, 사장도 어찌할 수 없는 절대 권력자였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그 민원을 접수해서 상임위원회에서 제가 그렇게 많이 질의를 하고 싸웠었어요. 당신의 출장 명령서와 근무 기록서를 가져와라. 근데 제출도 하나도 하지 않았었고 굉장히 의원들한테 고압적이었었던 예, 그런 기획본부장이었었고 성악을 아마 과거에 했었을 거예요. 예, 음대 출신의 성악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이재명에 대해서 그렇게 뭔가 많은 폭로를 이어가고 어, 잘못했다고 어, 뭐 이렇게 좀 잘못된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이재명을 등에 업고 세상 무서운 게 없었던 아주 뭐 공무원은 아니었지만 아주 좀 바람직하지 못했던 준공무원이었죠. 김인섭 씨 같은 경우에는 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이제 풍문으로 들었죠. 이재명의 선대위원장 출신이고 또 김인섭이 차렸었던 나로도 횟집이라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 그 수정구 금토동이었나요? 나로도 횟집을 들리지 않으면 인사승진은 어렵다 라는 말들이 있을 정도로 대단히 공무원들이 많이 알고 있었었고, 시, 실제로 국장과 과장, 시장이 썼던 업무 추진비 내역들을 보면 나로도 횟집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
네, 그만큼 김인섭 씨 아무런 연관이 없었던 사람이거든요, 사실. 그렇죠? 공직자도 아니었고. 근데 그런 사람에게 왜 그렇게 횟집에 가서 매출을 올려주고 그런 사람을 통하지 않으면 인사승진이 불가능했었냐라고 얘기를 뭐 좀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거죠. 선대위원장 출신이고 사실상 음지에서 인사권을 휘둘렀던 브로커였다라는 평가가 대부분이었고, 그 아들과 딸, 아들이 산업진흥원에 지금 채용돼 있을 겁니다. 예. 이 정진상만큼, 정진상이 이제 보좌관으로서 어, 어, 수면 위에서 인사나 계약 같은 것들에 대해서 개입했다는 평가를 받는다면, 김인섭은 이제 대형 공사나 건설 이런 계약들에 대해서 좀 개입하고 있다는 것들을 시의원들이나 여러 공무원을 통해서 풍문으로 들었죠. 그리고 상임위원회에서 도시계획, 그러니까 어떤 용도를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공무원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봤어요. 김인섭 씨를 아느냐. 그러니까 한 네 번 정도 만났다. 그리고 상임위에서 직접 자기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게 회의록에 남겨져 있고요. 그만큼 공무원들도 아무런 권리가 없지만 유명했었던 사람이다. 최고위원회에서 뭐 이게 네 명이 박용수 보좌관, 비서관이랑 뭐 김용, 뭐 배소현 이렇게 있는데 그 행정지원과 소속이었다는데, 행정지원과가 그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총무팀도 있고 의전팀도 있고 그 의전팀 안에서 비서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도 확인을 하고 있는데 저희 의회에 제출한 감사자료에는 비서실 명단에 없어요.
그래요?
예. 그게 저희 좀 의아해요. 그래서 또 확인해 보니까 임기제 공무원으로 들어온 게 맞고, 그리고 어 계속 추궁을 해 나가 보니까 이재명 시장이 있었던 비서실에 어떤 자리에 있었는지 좀 확인이 불가능하다.
네네.
그래서 어 근태 기록서들이랑 이런 것들을 좀 지금 뭘 찾아보고 있거든요.
네네네.
어떤 일을 맡았는지 좀 불, 불명확한데 어쨌든 저희 의회에 제출했던 비서실 명단에는 박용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요.
근데 비서관은 맞았었고, 그래서 어떤 업무를 했었는지 저희가 좀 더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제로 업무 분장을 어떻게 했는지, 실제로 업무 맡았던 일이 뭔지 알아봐야죠. 배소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외국인 의전 업무라든지 외국인 응대 업무를 했다고 하지만 그걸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
출근도 하지 않았었고, 사실상 그 이제 이재명 시장의 와이프죠. 김혜경 씨의 의전을 사적으로 맡았던 것 아닙니까? 업무 분장상으로는 외국인 응대 업무를 맡아놓고 김혜경 씨의 어떤 의전을 맡았던 것처럼 실질적으로 어떤 업무를 맡았는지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김문기 씨는 저랑도 많이 <laughs> 싸웠었고, 제가 상임위에서 가장 많이 싸웠던 사람이고, 그러면서도 사적으로 어, 상임위가 끝나면 뭐 소주 한잔 하자고 하면서 이렇게 좀 이게 공과 사는 확실하게 구분했었던 분이시고, 어, 가장 처음에 공개했던 사진은 그거였죠. 호주 트램 연, 어, 영상이, 사진이었는데 그게 이제 출장 보고서로 어, 작성이 됩니다.
맞아요. 음, 네.
시청과 도시개발공사에서 그 보고서를 자료 제출, 자료 요구를 통해서 받았고 그 자료에 일부 수록된 거죠. 이제 보타닉가든에서 유동규와 김진욱 비서, 그 조직폭력배 논란이 있는 그 김진욱 비서와 이재명 시장과 고 김문기 처장이 함께 모여있는 그 단체 사진이 거기 수록돼 있었었고, 그걸 이제 대선 때 처음 어, 공개를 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재명 시장이 조금 반박을 못했었던 기억이 있고, 최근에 발견했었던 그 이제 타워, 타워에서 식사를 눈을 마주치고 식사를 했던 그 사진은 인수위 때, 신상진 시장 인수위 때, 어, 이제 공무원들의 어떤 정보 제공, 제보를 통해서 입수를 하게 됐고, 예, 이게 눈을 마주치지 않았으니까 친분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재명이 얘기했잖아요. 근데 마치 타워에서 이재명 시장이 고 김문기 처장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하는 사진이 있길래 이거 저희 그 천아용인의 블로그인 고공행진 블로그에 이제 공개를 했죠. 예, 그때도 역시 뭐 이렇다 할 반박은 하지 못했고요. 김문기 씨가 저한테 얘기를 했었으니까요.
뭐라고요?
이재명 씨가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 그러니까 지금 회의록에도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 대장동 사안이 아니고 서현동의 공공주택이 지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김문기 처장이 담당 처장이었었어요. 저는 서현동이 지역구였었고, 그걸 상임위원회에서 여쭤봤지만 의원실에 불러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고 있냐고 얘기하니까 이거 이재명 시장한테 보고해가지고 뉴스테이가 들어오는지 안 오는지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김문기 처장 본인이 사실 돌아가시기 전에 보통은 의원들이 집행부 공무원에게 조금 고압적으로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호통치고. 오히려 김문기 처장은 저희한테 고압적으로 했었어요. 왜냐하면 믿는 구석이 있었던 거죠. 유동규와 김문기가 똑같았습니다.
어, 그게 가능하구나.
그 저희도 그래서 항상 같은 동료 시의원들을 물어보면 김문기 처장 온다, 김문기 처장 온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김문기 처장은 저희한테 되게 좀 뭐라 그럴까요? 좀 골치가 아팠었던 존재였었어요. 지금은 돌아가셔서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그래서 참 많이 싸웠었고, 그 대장동에 대해서 이재명과 똑같은 논리를 얘기했었었고, 이재명에게 몇 차례 보고했다고 저에게 사적으로도 공적으로도 얘기를 했었었고, 그게 회의록에도 남겨져 있는데요. 아마 지금 뭐 검찰 수사하고 있고 재판받고 있는데 그 재판부에서 이런 자료들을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김문기 씨와 이재명은 그 전부터 예, 리모델링을 추진했었을 그 변호사로 활동했을 때부터 분명히 알고 있었고 친분이 있었습니다. 아, 처음 만난 거는 리모델링 때 이제 이천구 년이었나요? 분당구청에서 다 함께 어, 분당의 리모델링 특별법이 필요하다라는 그 간담회를 개최했을 때 그 사진이 공개됐는데 그거 제가 공개한 겁니다.
아, 그 일월에 그 음,
네. 그때 이제 이한주 경기연구원장이었나요? 그분이랑 분당을의 김병욱 국회의원, 김용시 의원, 그리고 유동규 본부장, 김문기 처장, 이재명 시장, 이렇게 그 지금의 이재명 패밀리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거의 모여있는 거잖아요.
이천구 년에 만나죠.
예, 그때 이제 유동규가 한솔아파트에서 리모델링이라는 걸 추진을 하면서 김문기와 동부건설의 김문기 근무하고 있었던 리모델링 팀장이었었고 알게 됐었고, 그때부터 이재명을 이제 소개를 하면서 친분을 익혔었던, 예, 그렇게 알고 있었고, 뭐 시장 재임 시절 때도 김문기 처장이 직접 저한테 뭐 보고하고 이재명 시장에게 뭐 직접 이런저런 대장동이나 이런저런 얘기들을 송전탑 관련 것들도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증언을 했었으니까, 예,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